안녕하세요. 94년생 27살 민지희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외계인, 나 처녀 귀신이잖아. 처녀 귀신이 한을 풀려면 양기남이 필요한데 셰비 바로 그 양기남이거든. 그러니까 나는 한을 풀고 이승을 하직하고 너는 셰비랑 <laughs> 서로 윈윈하는 거지. 어때? 그래도 그건이 아니에요. 이 답답한 아가씨야. 어? 너 강셰비 누구 좋아하는지 알아? 이 PD 좋아해요. 오래 전부터. 근데 이 PD 솔로지. 남녀 사이 눈 맞는 거 시간 문제지. 그러다가 딱 잘못하면 강셰비 날라가지. 안 되지, 안 되지. 그리고 너 이제 와서 하는 얘기지만 네가 지금 강셰비 옆에 있게 된 것도 다 내 덕 아니야? 너 내 캐릭터 알지? 밑도 끝도 없이 들이대는 거. 10번 찍어서 안 넘어오는 남자가 없어요. 그리고 셰프도 요즘 네 생각 끔찍해 하고 말이야. 응?